안녕하세요, 한스무비입니다. 제가 저번 주에 제주도를 다녀왔는데 제주도에서 캠핑했던 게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강원도 강릉의 옥계해수욕장으로 왔습니다. 옥계해수욕장은 정면에 해수욕장이 있고 그 뒤편에 야영장이 마련되어 있는데 야영장은 무료로 개방되고 있어요. 그리고 소나무 숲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이 일요일인데 캠핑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오셨어요. 그래서 저도 좋은 자리를 찾아야 되는데 일단 좋은 자리를 빨리 찾아보도록 할게요. 좋은 자리를 찾은 것 같아요. 저는 해변이 제일 잘 보이는 이 제일 앞쪽으로 나왔습니다. 텐트 설치가 끝났습니다. 옥계해수욕장은 생각보다 넓은 것 같아요. 일단 해수욕장 전경 먼저 보여드릴게요. 동해바다는 역시 물도 깨끗하고 파도도 센 것 같아요. 서해바다는 뻘이 많아서 좀 물이 좀 지저분한데 저는 확실히 서해보다는 동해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해변 바로 뒤편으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야영장으로 되어 있고요. 소나무 숲으로 되어 있어요. 제 텐트는 해변이 바로 보이도록 이 바로 앞 설치를 했고요. 저는 이 앞이 좋네요.
제 텐트 바로 뒤쪽에 화장실이 있길래 아까 갔었는데 닫혀 있더라고요. 그 옆에도 뭐 화장실이 여러 군데 있긴 있어요. 여러 군데 있긴 있는데 다 닫혀가지고 화장실을 이용하시려면은 입구 쪽에 바로 여기 화장실이 딱 있어요. 여기에서 화장실을 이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어제 안반데기를 갔습니다. 안반데기가 우리나라에서 은하수를 볼 수 있는 몇 안 되는 곳이라고 해서 어제 보러 갔었거든요. 안반데기에서 안반은 떡을 칠 때 밑에 받치는 나무를 뜻하고요. 대기는 평평한 땅을 뜻하는데요. 그래서 안반데기는 지형의 생긴 모양이 떡치는 안반처럼 넓고 우묵하다 하여 이름이 붙여졌다고 해요.
지금 저 정자 있는 곳이 멍에정만대인가 봐요. 보면 이쪽이 다 무너져 내렸습니다. 오늘 일몰은 못 찍을 것 같아요. 아, 네. 새벽 2시에 일어나서 나왔는데 구름이 너무 많이 껴서 다음에 한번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다녀왔는데 그래서 어제 잠을 제대로 못 자서 지금 너무 졸려요. 일단 오늘은 일찍 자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이번 캠핑은 여기까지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